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독불이TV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울러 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휴대폰을 또 열었습니다. 날씨가 이제 완연한 가을인 것 같습니다. 제법 낙엽도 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저희 집은 이렇게 산밑이어서 이런 공기도 맑지만 풍경들이 참 마음을 힐링시킨답니다. 해가 저쪽에 있네요. 오늘 또 제가 아는 지인의 분재 전시회를 제가 다녀왔답니다. 작품을 보면서 역시 이 자연의 아름다움, 물론 인위적인 모습도 가미되어서 사람의 손길을 거쳐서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분재이지만 그래도 완성된 모습들은 참으로 감동을 주기에 모자라지 않았고 빼어난 작품들은 수작답게 정말 탐이 나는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진돗개들 중에 오늘 분재 전시에서 봤던 저런 수작들이 과연 저에게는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예, 오늘 촬영의 핵심은 우리 집의 수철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놈이 일이 참 점잖다 이렇게 많이 느껴요.
정말 선비 같다 해야 되나요? 헛지점 절대 없고요. 절대로 할 만큼 없습니다. 짖어야 할 때는 짖겠죠. 근데 이래 보면 아, 수준이 높다 이런 걸 느껴요. 그런다고 혹시 뭐 어떤 전투력이나 강하면 혹시 없는 건 아닌가, 안고 없는 찐빵 아닌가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싸울 때는 눈에 불이 막 켜지는 게 있죠. 벌겋게 타오르는 눈에 힘 들어간다는 얘기 혹시 아시죠? 사람도 싸울 때 그렇잖아요. 수철이가 그런 게 있습니다. 함부로 나부대지 않고 점잖하면서도 굉장히 그 어떤 나름의 어떤 뭐랄까 분위기가 있다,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응아를 하니까 살짝 카메라를 다시 하늘로 돌려보겠습니다. 이 자연의 아름다움은 사람이 수억만 분의 1도 흉내낼 수 없는 거니까요. 사람들이 비가 안 와서 인공구름을 만들어 비를 날린다고 해도 오히려 그 역풍이 많을 뿐이지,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이 창조 원리는 감히 인간이 말로도 바다를 먹물 삼아 글씨를 써도 표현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자연과 인간을 만든 하나님의 창조 원리이자 사랑이거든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뭐 30년 넘게 살았습니다만은 도심지에서 열심히 자기 평생을 바쳐서 일했던 사람들이 시골로 시골로 텃밭 가꾸면서 산다는 것이 그런가 봅니다. 그죠? 여러분 공감하시죠? 뭐 특별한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수철이를 찍으면서 우리가 함께 이제 공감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참 점잖하자 맑고 좋은 개입니다. 맑고 좋은 개. 지금 수철이 강아지를 분양받아간 젊은 청년이 계시거든요. 저하고 톡을 자주 주고받는데 참 마음에 든답니다. 마음에 든다니까 저도 고맙고, 거기를 통해서 수철이의 유전력도 제가 볼 수 있는 좋은 강아지로 여겨집니다. 지금 제 코앞에 왔습니다.
우리 수철이는 호랑이 눈을 가지고 있어. 호랑이 눈. 우리 그 유튜브에 뭐 호랑이 눈 있죠? 그런 눈을 갖고 있습니다. 얘는요. 자, 뒤로 좀 물러나 볼까요? 네, 오늘 우리 집 수철이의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